이게 미포로 적팀을 멘탈 부수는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터트릴 수 있어요. 오늘의 콩티엠아이는 저는 간장게장을 정말 좋아하는데 간장게장을 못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렇더라고요. <laughs> 너무 티, 너무 티엠아이인가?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쉽고 강한 서포터를 추천해달라고 하셔서 스킬 하나만으로 이 인분 이상을 해낼 수 있는 아주 쉽고 정말 강한 미포 서폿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미포 같은 경우에는 이 스킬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는데 심지어 원딜 미포도 유성 들고 E를 쓸 정도로 이 스킬이 굉장히 사기적인 스킬입니다. 굉장히 멀리서 넓은 범위에 슬로우를 주면서 지속딜을 주기 때문에 대처도 안되고 그냥 맞아야만 되는 스킬이에요. 근데 거기에 유성을 결합해준 다음에 에이피템을 조금만 올려주면 정말 멀리서 얄밉게 풀딜 넣을 수 있는, 게다가 이 스킬 하나만 써도 딜량 정말 일, 이 등 가뿐하게 해내는 그런 모습 보여줄 수 있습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정으로 들어주시고 주템인 리안드리를 빨리 뽑아주기 위해 보물사냥꾼 꼭 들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마관신의 리안드리 그리고 모렐로까지는 필수로 올려주시고, 내가 좀 잘 죽는다 하시는 분들은 존야를 올려주시면 되고, 내가 좀 안 죽는다 하시는 분들은 상황에 따라서 딜템, 뭐 라바돈, 그림자 불꽃, 지평선의 초점 이렇게 원하는 거를 선택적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그림자 불꽃 많이 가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미포로 잘 맞는 챔피언은 좀 멀리서 야금야금 때리는 케이틀린이나 진 같은 챔피언 추천드려요. 그리고 미스포춘으로 어려운 서포터는 솔직히 그랩류 서포터도 어렵지 않습니다. 미포 W가 이속 증가라 그랩을 피할 수 있어. 다만 카르마 같은 경우에는 미포의 이 스킬을 쉴드로 막아내고 멀리서 견제해서 상대하기 좀 까다로워서 카르마 밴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인게임에서 가장 쉽고 강한 미포 서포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어, 이거 마순팔이 움직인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이거 좀 큰데? 마순팔?
오징어 사냥
일단은 이렙은 가져오겠네.
성공만은 다른 어떤 것도 만족할 수 없.
또 마순팔 돌았으니까 이 한번 날려주고. 제라스를 딜교환으로 이기는 서포터가 있다? 마순팔 백? 이제 마순팔 쿨타임마다 때려주면 돼요.
직접
세주아니님 갱타임이 너무 좋-, 결국에는 딜 서포트 딜 서포트이면 라인 미는 쪽이 좀 갱에 취약하긴 해요. 특히나 초반에. 그래서 너무 좋았네요. 세주아니님 찔러주는 타이밍이. 자, 이제 천, 천천히 기다리면서 미포는 근데 진짜 쉬워서 그냥 이 스킬 하나만 쓰면 되거든요. 하고 맞추기도 쉽기 때문에 좀 새로운 챔프 뭐 하실까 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려요. 되게 쉬운 챔피언이야. 오케이, 마순팔 다 채웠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연이 이 도시를
이제 마순팔 다 채우면은 계속해서 이제 일은 체력, 아, 일정 시간마다 일은 마나의 퍼센테이지로 회복하거든요. 그래서 마나 관리 좀 할만해요. 마순팔 다 채우면. 나이스. 이속 증가. 아, 까비 더블유. 어, 카타니 오신다고? 시간만 끌자, 시간만. 어, 잡은 것 같은데 이거? 되겠는데? 거리가? 나이스, 풀까지 좋아요. 이게 미포가 평타에 이제 새로운 대상 때릴 때마다 추가 피해 있거든요. 그래서 평타 많이 섞어주면 좋습니다. 어쨌든 원딜 베이스잖아 챔피언이. 더블유 키면 공속 증가에 평타에 추가 데미지, 그리고 Q에 평타 캔슬이 있기 때문에 이 스킬 말고 순간 싸울 때도 뒤에 빠져있지 말고 딜교환 도와주면은 굉장히 큰 이득 볼 수 있어요. 그냥 평타 패시브는 그냥 없다 생각하고 싸우고 평, Q 평만 더, 아, 넣어도 좀 강한 딜 입힐 수 있습니다. 사실 제라스랑 반반만 가도 라인전 진짜 괜찮은 건데 지금 제라스 상대로 뭐 나쁘지 않게 유리한 포인트 만들어 나가고 있어가지고 더블유 맞으면 이제 바로 궁 써야겠다 그냥. 이런 식으로 궁도 폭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적팀이 씨씨에 걸렸다 하면은 바로 궁 쏴주면 됩니다. 가만히 앉아서 쏘는 만큼 리스크가 있고 장점은 그만큼 리스크 있는 만큼 세요.
적 더블 킬.
이런 식으로 속박된 적한테 폭딜 넣을 수 있습니다. 벌써 힐 뺐죠? 어, 진님 궁 있네?
나이스. 이거 못 잡으면은 타워 맞으면서 때릴라 했는데 다 맞추시네. 이분 군필이신가? 굉장한 사격 실력을. 이렇게 제라스 진짜 많은 분들이 라인전 힘들어하시고 진짜 실제로 제라스가 라인전 패왕인데 미스포츈은 이 스킬 하나만 잘 써도 이런 식으로 라인 주도권 가져올 수 있어요. 일단은 우리 바텀은 포탑골드 한 칸도 안 내주고 전령 없이 네 칸 다 채굴했거든요. 사실 이것만으로도 바텀은 진짜 저희 바텀이 훨씬 더 라인전 그냥 말 그대로 이겼다, 라인전을 훨씬 더 유리하게 가져왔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킬도 킬이지만 포탑골드도 포탑골드고 이제 서, 그 성장도 서포터도 훨씬 더 잘 잘 컸기 때문에 이제 용 쪽으로 와드 바꿔줄게요. 이게 미포로 적팀을 멘탈 부수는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터트릴 수 있어요. 상코 A템 별론가요? 뭐가 나요? 저 모렐로 존야 올릴 예정입니다. 무조건적으로 치감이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긴 하고요. 미포가 치감을 넣기가 엄청 쉽기 때문에 하고 팀파이트에도 도움 되겠죠. 미포가 치감 넣어주면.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궁극기가 멈춰서 쓰는 거라 존야 있으면 좀 더 과감하게 스킬 쓸 수 있어요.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역시 시야가 제일 중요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제라스님 궁이랑 합치니까 좀 세긴 세다. 나이스. 미포랑 안 맞는 원딜이랑 잘 맞는 원딜. 일단 안 맞는 원딜은 혼자 열심히 싸워야 되는, 무조건 싸워야 되는 챔피언, 또는 라인 클리어가 안 되는 약간 베인이나 트리스타나 같은 챔피언. 잘 맞는 원딜은 케이틀린이나 진처럼 야금야금 갉아먹는 챔피언 잘 어울려요.
무서울 게 없지.
W로 와드도 빨리 지우는 편.
이렇게 이 스킬로 살려줄 수도 있습니다. 아프기도 엄청나게 아픈데 느려지니까 쫓아오질 못해.
여기 원래 저기
자, 대포 먹는 연습. 일반 평타로 먹기. 톡! 나이스. 이것이 마스터의 씨에스를 먹는 연습입니다. 어, 이게 맞아?
우리가 있는 희망이 있는
태준님 저기 와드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카이사님 죽겠어요. 비에고님이 각 보고 있네. 카이사님 진짜 죽겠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스포츈은 스킬 하나로 싸웁니다. 어때요? 참 쉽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스포츈은 스킬 하나로 싸웁니다. 스킬 하나로 일 인분 할 수 있는 서포터 되게 매력적이지 않나요?
그에 맞는
<laughs> 실버 구간 미포 서포트 할 때마다 라콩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러지 마세요. 봐봐, 베스트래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좋아 보이지 않나요? <laughs> 그냥 스킬 하나와 궁극기 두 개면 끝납니다. 되게 쉽죠? 왜 저기 있어 제라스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일단 플은 아낄게요. 완벽한 승리를 위해서. 비에고님 뒤에 있거든요. 일단 궁으로 진영 다 풀어주고, 이제 비에고님 어딨어? 끝났다.
트리플 킬.
주인공이 되고 싶긴 했지만 안전한 승리를 위해 플을 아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플 썼으면 아마 주인공 됐을 텐데. 자, 이렇게 미포 강의 마치는데 여러분들도 진짜 스킬 하나만으로도 일 인분 이상 할 수 있는 미포 서포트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Ladies and gentlemen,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 Blaze and Dirty Palm. Touchdown at Heathrow, D P and me, bro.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at shit into a freak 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irl with an extremely deep though. C six midgets that be fire juggling. Maybe it's just me, cause my mind is struggling. Babes, boyfriend is acting like a clown. Know what's going down every time that we in town. Take a look through the peephole.